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담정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조만간 비가 올 것 같네요. 날씨가 흐리다 보니 개발들이 이렇게 활짝 피지를 못하고 조금 오므라들고 있어요. 이 와중에 여기 로지아는 이렇게 두 송이가 활짝 피고 있고요. <laughs> 로지아도 이제 가실 때가 된 것 같아요. 꽃망울이 다 지고 현재 이렇게 두 송이만 남아 있어요. 이렇게 이쁜 모습 내년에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아쉽네요. 이제 가실 때가 된 애들이 좀 많이 있어요. 여기 살구색도 아직은 피어 있기는 한데 조만간 얘도 가실 것 같네요. 너무 이뻤었는데 이렇게 하나둘 가기 시작하네요. 여기 흰색도 이제 보시면은 여기 두 송이만 현재 피어 있어요. 여기 얘는 지금 피기 시작하는 애고요. 다른 애들은 다 이제 가실 때가 됐어요. 제가 이 흰색을 부비부비 시켜갖고 지금 꽃망울을 제거하지 않고 있거든요. 씨앗이 맺혔으면 좋겠어요. 여기 찐핑크인데 찐핑크는 이상하게 오래 들어서 활짝 피지를 못하고 있네요. 날씨 탓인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활짝 피지를 못했어요. 오래 들어서. 얘도 서서히 이제 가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얘네들 보면은 진한 애들도 있고 한 몸에서 진하게 피는 애들도 있고 연하게 피는 애들도 있어요. 얘를 보시면은 얘가 조금 요 잎벌이 여기가 살짝 연하죠. 요렇게 살짝 연하고, 그리고 어디 갔지? 얘는 조금 진하게 폈어요. 아직 활짝 피기 전이라 조금 더 진하기는 한데, 그래도 요거 이파리 저기 꽃잎을 보면은 조금 더 진해요. 연핑크. 연핑크도 꽃이 많이 졌어요, 현재. 연핑크는 제가 부비부비를 안 했거든요. 그래갖고 꽃이 진 애들은 꽃망울을 따줬어요. 얘도 주황인데 얘는 진하게 폈고요. 전번 영상에서는 얘가 몇 송이 안 폈잖아요. 이제는 이렇게 활짝 피었어요. 그리고 여기 큰잎 주황. 큰잎 주황도 이제 많이 폈어요. 많이 폈고 여기 빨강색도 많이 폈고요. 빨강색을 제가 꽃망울을 한 잎장에 <clears throat> 두 개씩만 놔두고 다 따줬답니다. 꽃을 피우느라 잎장이 좀 시들시들해요. 그래갖고 꽃망울을 두 개씩만 남기고 다 따줬답니다. 저 활짝 피지를 못하고 조금 시들하게 폈네요. 얘도 이제 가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잎장이. 그리고 여기 빨강은 보시면은 꽃술이 핑크색 나거든요. 주황하고 꽃술이 차이가 나요. 조금 달라요, 꽃술색이. 여기 주황 보여드릴게요. 주황은 꽃술이 보시면은 노란색이 나거든요. 꽃술 노래요. 흰색이 노란색이 나요. 꽃술이 있는 대가 흰색이고요. 여기 수술이 노란색이에요.
색상이 조금 다르죠? 빨강이 꽃을 대는 핑크고 요 꽃가루가 노랑이에요. 다르죠? 빨강하고 주황하고 달라요. 그리고 여기 코랄색. 코랄색은 지금 피기를 시작해 갖고요. 너무 이뻐요, 코랄색. 화면상에서 조금 진하게 나오네요, 코랄색이. 얘도 꽃술이 핑크색 나요. 코랄색하고 저기 빨강, 주황 색상 비교 들어갈게요. 어떤 색상인지 아직 코랄색을 보지 못한 꽃님들도 계시고 하니까 색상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얘가 코랄색, 얘가 코랄색. 요거는 큰잎 주황, 얘는 빨강색. 세 가지 색상 비교하시면은 요렇게 서로가 조금씩 미묘하게 달라요. 꽃망울일 때는 서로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화면상에서 보니까 빨강하고 코랄색하고 조금 비슷비슷해 보이면서 차이는 나요. 완전히 다른 색상이에요. 주황하고는 완전히 다른 색상, 빨강하고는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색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얘는 가재발 선인장인데요. 얘네들이 작년 겨울에 꽃이 다 피고 졌는데 이렇게 한놈이 뭐가 아쉬웠는지 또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한 송이가 또 기쁨을 주네요. 자, 그럼 아담정원에 활짝 핀 개발 선인장들 꽃들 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